Special 3. 축구에 대해 아는 것도 별로 없고 그렇다고 공부도 안하고 그냥 속절없이 마냥 버티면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한번 상상해보라. 하편부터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순서 상편 처음 이야기로 돌아가서 물론 초등학교 때부터 수시로 이 사람에게 자문을 구해왔지만 그 아이가 고등학교 진학 이야기가 나올 때부터 본격적으로 그 아이의 아버지는 거의 매달 한두 번씩 나를 자기 집으로 초대해서 술 한잔 하자는 명분으로 아이에 대한 축구 길잡이 방향을 잡기 위한 확신을 얻으려고 모색한 특이한 경우이다. 그도 그럴 것이 이 사람과 초등학교부터 같이 아들들을 축구시킨 학부모 동기이자 학부모 동료가 되는 셈이므로 그러한 부탁을 기꺼이 응하고 들어줄 수밖에 없었고 나를 믿고 예를 갖추어 자문을 해왔기 때문에 거의 자문에 응해주면서 친하게 지내온 학부모 사이였다. 포항제철공업고등학교로 진학하는 것이 좋은지 울산현대고등학교로 진학하는 것이 좋은 것인지를 어느 날 중학교 3학년 올라가서 한 5, 6월쯤 된 어느 날 물어왔다. 그 당시 프로클럽 구단의 지원을 받는 유일한 학교가 이 두 학교밖에 없었던 시절이었고 그것도 거의 지원을 시작한 초창기 시절이었다. 그래서 나는 포항제철공고가 나을 것이라고 그 이유를 낱낱이 열거하며 이야기해 주었는데 이 사람의 자문을 받고 바로 포항제철공고로 결정을 했고 그의 말, 그러니까 11월쯤 포항제철공고로 가서 신입생 가을, 겨울 동계훈련에 합류한 것으로 기억된다. 그 학교로 진학해서 2학년 때 포철 구단에서 추진한 해외 유학 프로젝트 프로그램에 선정되어서 브라질로 2년간 유학을 다녀오기도 했다. 물론 이 유학 프로그램에 참가할 것인가 여부를 묻는 자문도 해왔으면 물론이고 그 질문을 받자마자 1초도 주저없이 참가하라고 즉답을 해주었으면 물론이다. 물론 돈 한 푼 안 들이고 유학을 다녀온 것이고 그것은 물론이고 물어볼 필요조차 없는 사실이다. 고등학교 3학년 때 무릎뼈 조각이 깨져 있다고 하여 독일까지 가서 수술하고 돌아오기까지 했었고 거의 9년 동안 혼신을 다해 아들 훌륭한 선수로 키우기 위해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을 것으로 짐작된다. 그러나 대학 진학하기 위해 3학년 무슨 대회 때 무슨 대학 감독을 만나서 부탁을 해야 한다고 이 자리에서 금액은 밝힐 수는 없지만 돈까지 준비해뒀다고 하면서 나한테 같이 가주기를 청해서 별로 내키지는 않았지만 같이 동행해주기로 하고 남해로 내려갔으나 아이가 게임에서 제대로 뛰지 못한 것이 주된 이유가 되어 일이 뜻대로 잘 되지 않았다. 이때 남해로 내려가서 이 아이가 경기하는 모습을 이 사람은 몇 년 만에 본 셈이다. 아하, 브라질 유학을 2년 다녀왔고 선수 아버지가 나에게 직접 보지 못했던 동안 전해주었던 내용과는 차이가 있는 것으로 보여 일이 순조롭게 되긴 어렵겠구나 하는 짐작을 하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은 상태였다. 그때 포철공고 같은 학년에 함께 다니고 잘한다는 소문이 자자했던 다른 동료 학부모 아이도 직접 게임하는 것을 보았는데 내가 보기에는 실력이 영 아니었는데 일본 프로팀 2부 리그로 스카우트되어 간다는 소문이 들려서 이 사람은 속으로 뭔가 잘못되어도 한참 잘못된 것 같다고 느끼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일본 리그에서 정규 경기에 단 한 게임도 뛰지 못하고 1년 내내 징징 짜면서 자기 아버지한테 거의 매일 전화하다시피 하다가 1년 뒤 국내로 돌아와서는 프로팀은 고사하고 내셔널리그 테스트에도 번번이 탈락하는 쓴맛을 본 것으로 알고 있다. 그 부모의 속은 다 모르지만 주로 감독들을 감싸고 도는 전형적인 스타일인 것으로 보였고 들리는 말에 의하면 그 선수 아버지는 청년 시절 육상선수로 활동했다고 한다. 너무 기니까 생략하고 결론적인 요지는 그 선수 아버지가 전통적인 악습에 젖어 있었기 때문에 주변에서 듣기 좋아라고 또는 축구에 대한 보는 눈이 없는 일반 사람들이 격려의 의미로 잘한다고 하니까 아들이 진짜로 잘하는 줄 알고 착각하고 지나온 경우로 사실상 부모가 너무 아이를 끼고 돌았기 때문에 아버지가 아들 축구를 망치는 데 일조를 한 셈이 되고 말았다. 다시 우리 동료 학부모 아이 이야기로 돌아와서 그때 남해에 내려갔던 일이 잘 되지 못했어. 그 아이는 그 아버지가 어디서 들었는지 광주 조선대학 축구팀이 괜찮다고 알고 있었고 그렇게 믿고 있었던 모양이었는데 사실은 그 부모가 알고 있는 것과는 많이 다른 팀인 것으로 나는 알고 있었다. 그러나 이미 그 생각을 바꾸기에는 너무 시간이 초급해서 그냥 두고 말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전주 우석대로 진학했다고 그 아버지가 내게 말해주더이다. 그래서 이 사람 왈 어디로 가든지 다 지할 탓이니 누구누구는 잘할 거야 하고 말았다. 그리고 약 한 달 뒤 연락이 와서 만나보니 아직 대학 입학식은 하지 않았는데 겨울 전지훈련 가는데 유니폼이니 전지훈련비니 합해서 한 250만 원 정도 든다는데 그렇게 돈이 많이 드느냐고 꽤 놀란 듯이 물어보더이다.
결국은 돈 안 들이고 공짜로 아이를 고등학교 졸업시키고 브라질 유학까지 갔다 오게 했는데 대학 입학과 동시에 몇백만 원 든다고 하니까 돈 드는 게 무서워서 나와는 단 한마디의 상의도 없이 아이 축구를 중단시키고 말았다. 이는 바로 무지의 결과라고밖에 달리 표현할 길이 없는 것이다. 그러니까 애들 축구하는 운동장에 8, 9년 동안이나 쫓아다녔지만 눈뜬 봉사나 마찬가지로 축구에 대해 아는 것이 제대로 없으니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이란 말이다. 이 아버지는 우리 대부분의 학부모님들이 아이 축구시키느라고 한 달에 돈이 얼마나 들어가는지조차 잘 모르고 있었을 것이다. 왜냐하면 브라질 유학까지 돈 한 푼 안 들이고 공짜로 다녀왔으니 말이다. 그 행동이 어이없이 섣부른 판단이기도 하지만 나에게 10년 가까이 상의해오던 사람이 그렇게 허망하고 경솔하게 결론을 내리는 바람에 그 사람 꼴도 보기 싫어져서 2, 3년 동안 전화도 안 받아주고 사람을 아예 상대해주지도 않았던 씁쓸한 기억을 갖고 있다. 부모는 자기 자식의 장래를 마음대로 결정해도 된다고 다들 생각하고 있는 모양인데 절대 그렇지가 않다는 것이다. 그 이유는 설명이 너무 길기 때문에 여기서는 생략하고 언젠가 여러분이 이 사람 특강을 들을 기회가 생기면 그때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는지는 모를 일이다. 가급적이면 그때 개별적으로 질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결과적으로 결론은 10년 공부 나무아미타불이 되고 말았다는 것이다. 그러면은 다음은 11화 대한민국 최초로 교육인적자원부 장관으로부터 해외 축구 유학 인증서를 발급받다. 유학 준비 세 번째 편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소년 유학 준비에 대한 이야기는 이미 세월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그때 2주인지 3주인지는 분명치 않지만 원래 예정했던 길보다 하루 정도 일찍 교육청에 가서 교육인적자원부 장관이 승인한 대한민국 1호 국외유학 인증서를 수령해 왔다. 마치 무슨 표창장이라도 받은 것처럼 말이다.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한 결과 네덜란드 안네생 팡크라는 우리나라로 말하면 중고등학교인 셈인데 이 학교로부터 입학허가서를 정식으로 받은 것이다. 그 과정은 너무 복잡하고 길기 때문에 여기서는 생략하기로 한다. 그런데 이 네덜란드어로 된 입학허가서를 번역하여 공증을 받아서 축구 유학 서류에 첨부해야 하는데 그때 당시는 광화문 시청 근처에 네덜란드어를 번역해 줄 곳이 거의 없어서 찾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이 사람 후배 중 독일에 한 10년간 유학하고 온 후배가 있어서 어지간하면 네덜란드어를 어느 정도 알고 있지 않겠느냐고 생각하고 만나서 물어봤더니 시큰둥한 반응을 보이는 것으로 보아 잘 모르는 것 같이 느껴졌다. 그 후배 이름이 무슨 경선인데, 여보 당신은 10년 동안 유학하면서 그 인접국 언어 두세 개 정도 공부 안 하고 뭐했어? 하고 핀잔을 주고 말았다. 하도 이리저리 돌아다녀도 해결책이 나오지 않다 보니 애꿎은 후배에게 핀잔의 화살이 돌아간 것이다. 그래서 서울시청 근방 어느 공증사무실에 찾아가서 번역해주는 곳이 없어서 난감하다는 사정 이야기를 했더니 좋은 방법이 있다고 한다. 그 방법이 나보고 적당히 알아서 번역해오면 공증해 주겠다는 말이었어. 금방 낌새를 알아채고 내가 직접 번역해서 그 공증사무실에서 공증을 받기로 마음을 굳히고 그날 바로 내 자력으로 번역하고 몇 번인가 검토까지 해서 그 사무실에 다시 찾아가서 공증을 받아오는데 채 1분도 걸리지 않고 아주 싱겁게 해결된 것이다. 그 공증사무실 직원의 말이 참 흥미롭다. 이 번역 공증서류 제출해봤자 심사하는 사람들 역시 네덜란드를 아는 사람이 없을 텐데 무슨 걱정이요? 참으로 일리가 있는 말이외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이 사람은 번역해주는 사람들은 뭐 국가에서 인정한 무슨 자격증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던 것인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다는 사실을 위 공증사무실 직원이 한 말 한마디를 듣고 바로 그 자리에서 깨닫게 된 것이다. 사실상 입학허가서 내용은 그 어느 누구보다도 당사자 아버지인 내가 가장 잘 알고 있는 셈인데 왜 번역해 줄 곳을 찾아다니고 있었지? 멍청하게 말이다. 이 입학 허가서는 왜 필요한가 하면 유럽의 인구정책은 유럽이 아닌 다른 지역에서 유소년이 유럽으로 유입되는 것을 제한하자는 의미도 있겠지만 유소년의 미래를 철저히 보호하자는 의미가 훨씬 더 강한 것으로 생각된다. 유럽 대부분 국가의 인구 정책은 거의 비슷한 것으로 알고 있다. 즉 유럽이 아닌 제3세계 다른 지역으로부터 인구 유입을 원천적으로 막는 정책이 이민정책의 기조를 이루고 있다. 또 유소년 즉 만 18세 이하의 미성년자의 경우는 유학하려면 반드시 후견인을 둬야 입학이 허가될 수 있다. 후견인이란 우리나라 보호자와 비슷한 성격의 실질적 후원자이면서 법적 대리인을 말한다. 우리 아이가 유학하려고 한 축구 구단은 벨기에 멜렌벡이라는 구단이고 그 학교 구단이고 학교는 네덜란드 안네생팡크라는 학교이다. 여기서 학부모 여러분들께서는 왜 축구 구단은 벨기에이고 입학하고자 하는 학교는 네덜란드이냐고 반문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유럽은 이런 경우가 비일비재하다. 즉 학생이 소속된 학교의 국가와 구단이 소속된 국가가 다른 경우, 특히 네덜란드, 벨기에, 룩셈부르크 이 3국의 인접 국경과 관련된 경우가 가장 많은 편인데, 이와 같은 유럽 지역의 축구 현실에 대한 신뢰를 근거로 피파 에이전트 시험 문제에 단골로 등장했을 정도로 빈번한 일이었다.
축구는 브라질이 최근 10년 전까지만 해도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였다는 사실은 거의 누구나 다 알고 있을 것이다. 그러나 브라질 출신 축구 선수가 해외에서 활동하는 수는 가장 많을지 모르지만 이 지구상의 축구의 중심은 유럽이다. 이는 축구의 모든 면에서 그렇다고 말할 수 있다. 유럽의 빅리그, 즉 영국의 프리미어리그, 스페인의 프리메라, 독일 분데스리가, 이탈리아 세리에 A, 이 네 개의 리그가 현대 유럽 축구의 중심적인 역할을 한다고 보면 틀림없을 것이다. 최종적으로 입학 허가서를 받고서 입학 허가 조건 중에 유학생에게 유학기간 중 수업료 전액을 면제해주는 조건인 네덜란드어를 반드시 배워야 한다는 내용의 근거가 궁금해서 그 학교에 메일로 문의를 해보니 학교 측에서 네덜란드어를 배운 사람은 자국민이든 외국인이든 언젠가는 네덜란드 국가를 위해서 무언가 의미 있는 일을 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믿기 때문이라는 말에 큰 감동을 받고 마음속으로 뭉클한 감정이 북받쳐 오름을 느꼈을 정도였으며 우리 아이가 유학을 하게 되면 과연 어떤 것이 특별히 유익할까 하는 새로운 차원을 생각하게 하는 원동력이 되어 두고두고 나로 하여금 유럽의 정신문화적 차원을 다시 생각하게끔 하는 계기가 된 셈이다. 역시 유럽 선진국가는 차원이 달라. 우리나라와는 달라도 너무 달라. 12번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유럽으로 유소년 유학은 우리가 평소 생각하는 것과는 너무도 달랐다. 이 사진이 방금 말씀드린 발행번호 2001년 1호 국외유학인증서입니다. 대한민국 1호 국외유학인증서입니다. 이걸 증거로 사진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바입니다. 여기 내용을 잠깐 읽어보면은 여기에 유학기관 해가지고 안내생 펑크하고 및 RWDN, 이건 멜렌벡의 약자인데 여기 교육인적 자원부에서도 학교하고 구단이 다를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모양입니다. 유학 국가는 벨기에 해놓고 유학기관은 안내생 펑크하고 멜렌빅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 걸로 봐서 아마 이거를 좀 혼돈했는지 이런 결과를, 이게 해외 국외유학 인증서 대한민국 1호 2001년도로 받은 겁니다. 2001년 12월 11일 날 받은 겁니다. 이거를 증거로 여러분들에게 사진으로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유럽으로 유소년 유학은 우리가 평소 생각하는 것과는 너무도 달랐다. 유학 실제 경험 편 네 번째 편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축구 선수가 소속된 우리나라 학교의 현실과 유럽의 현실을 잠깐 지적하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다. 요즘은 어느 정도 변했는지는 모르지만 우리 아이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는 수업은 고사하고 교과서도 아예 없었고 추리닝 소위 유니폼은 있었지만 교복도 거의 입고 다니지 않았다는 게 엄연한 그때의 현실이었다. 여기서 이 사람이 아들을 교육시켜온 실제 경험담을 이야기해 두고자 한다. 그러니까 서울 강서초등학교로 전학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있었던 일이다. 우리 아이가 오후에 남아서 나머지 공부만 하고 축구부로는 보내지 않고 잡아두고 있다고 하는 이야기와 담임 선생님이 나를 한번 만났으면 한다는 것이었다. 그 말을 들은 그 다음 날인가 바로 우리 아이가 다니는 학교 담임 선생님을 찾아갔다. 담임 선생님은 여선생님이셨고 초등학교 선생님으로서는 새로운 교육정책을 수립하는데 거의 선임연구원 자격으로 그때 당시로 유럽 연수를 20일간 다녀왔다는 이야기를 그 선생님으로부터 직접 들었다. 그 담임 선생님 왈, 현이 아버님, 현이는 공부도 꽤 잘하는데 왜 축구를 시키세요? 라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어왔다. 그래서 축구는 내가 일방적으로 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축구를 하게 된 동기를 시작 칼럼에서 썼듯이 사실 그대로를 이야기했다. 아마도 그 담임 선생님은 축구를 하면 아이가 공부도 못하게 되고 아예 바보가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 듯 했다. 선생님들이 그렇게 알고 있는 것이 결코 지나친 생각이 아닐 것이란 추측이 그 당시로도 충분히 가능했다. 그래서 그 담임 선생님께 축구는 우리 아이가 하고 싶어 해서 시켜주는 것일 뿐 저는 그냥 부모로서 아이가 자기 하고 싶은 것을 잘할 수 있게 뒷바라지 해주려고 최선의 방법을 찾아서 할 뿐입니다. 그리고는 선생님께서 염려하시는 내용이 무엇인지 잘 이해하고 있으며 그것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그 방안을 연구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나름대로 아들 바보로 만들지는 말아야겠다고 마음속으로 결심하면서 작별 인사를 하니 그 담임 선생님께서 왈, 이렇게 훌륭한 아버님이 뒤에 계시는 줄 모르고 아이의 장래가 걱정되어서 그렇게 한 것이니 이해를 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길래 선생님 참으로 고맙습니다. 아이의 장래를 걱정해서 며칠간 축구부에 보내지 않고 나머지 공부란 핑계로 그렇게 하신 것 충분히 이해합니다.
앞으로 선생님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잘 키워보겠습니다. 라고 인사를 하니 담임 선생님께서 아버님 이야기를 듣고 나니 안심입니다. 이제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라는 말을 듣고 교실을 나왔다. 며칠간 고민을 거듭한 끝에 우리 아들을 불러놓고 사람이 살다 보면 예기치 못한 이유로 축구를 그만두게 될 수 있는 게 축구 인생이다. 그러니 그때를 대비해서 적어도 평범한 사람으로는 살 수 있는 지식과 양식은 갖추어 놓아야 하지 않겠느냐 하고 물었더니 마지못해 그렇다고 대답을 했다. 내일부터 국영수를 내가 직접 가르쳐 줄 테니 그렇게 알아라. 모르긴 해도 축구선수 학부모가 자기 아들을 직접 공부 가르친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이 사람이 유일하지 않겠느냐 싶기도 하다. 처음에는 학교에서 돌아오면 국영수 3과목 3시간을 가르쳤는데 무척 힘이 많이 들었던 것은 사실이다. 졸고 있다고 아들을 몽둥이로 쓰린 가슴 움켜쥐고 거의 마음속으로 울면서 아들 바보로 만들지 않기 위해 아들과 합의하에 분명히 내가 왜 너에게 매를 들 수밖에 없는지 너는 분명히 이해할 것이다 라고 분명히 인식시킨 뒤 매질을 수없이 해서 우리 아이가 매를 맞기도 많이 맞았다. 이 과외 수업이 끝나고 나면 나는 나대로 때린 것이 마음이 아파서 아이가 잔 뒤 집 밖을 나가 술을 마시면서 마음을 달래곤 했던 일이 거의 매일 반복되다시피 한 것이다. 초등학교 6학년 2학기 때 중학교 1학년 과정을 미리 한 학기 먼저 당겨서 예습 공부를 한 것이다. 그래서 중학교 들어간 후로는 아이도 벅차고 나도 벅차서 슬그머니 국어 과목은 빠지게 되었고 중학교 2학년 되어서는 어느 때부터 수학 과목도 빠지게 되었다. 그러나 앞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려면 영어는 필수이기 때문에 영어는 끝까지 해야 된다는 생각으로 항상 한 학기 먼저 예습 공부를 시켰는데 많은 세월이 흘렀지만 한 번도 그렇게라도 아이를 가르친 것이 잘못한 일이라고는 생각지 않았다. 한 번은 영어책을 구하지 못해 강서구 등촌동에 있는 대한교과서 주식회사, 즉 책을 만들어내는 회사에 직접 찾아가서 구해온 경험도 갖고 있고 목동중학교 시험 수준이 꽤 높고 어렵다고 들었는데 우리 아이는 교과서도 없고 수업에도 안 들어간 놈이 시험을 치면 다른 과목은 몰라도 영어만큼은 통상 7, 80점 정도 나와서 그 학교 영어 선생님이 우리 아이 보고 쟤는 연구 대상이다 라는 말을 여러 번 했다고 하는 말을 듣기도 했던 기억이 난다.
그때는 마치 신들린 사람처럼 혼신을 다해서 아들을 바보로 만들지 않기 위해 노력해온 것으로 기억되지만 만약 지금 또다시 그렇게 하라면 죽어도 못할 것 같다. 우리 아이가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내 얼굴을 정면으로 똑바로 쳐다보지 못할 정도로 엄격했었다. 그러나 고등학교로 진학하면서 기숙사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이를 가르치는 일은 중단되고 말았다. 만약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가르칠 수 있는 상황이 되었더라면 현재보다 훨씬 더 좋아졌지 않았겠느냐, 영어 실력이 말이다. 이런 생각이 가끔 들기도 하는 게 사실이다. 우리 대한민국의 축구 현실이 아이들 학과 교육이나 인성교육 측면에서 아직 녹록치 못하다는 사실은 축구선수 학부모 여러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실 것이다. 그러나 현실이 그렇다 할지라도 부모로서 아이들을 방치해서 바보로 만들 권한은 없다는 것이다. 이 아이들이 축구를 하든 그만두든 간에 평범한 시민으로라도 살아갈 수 있게 기본적인 교육을 시켜야 하는 것이 주어진 임무라면 이를 수행하려면 아이 스스로라도 기본적인 공부는 해야 바보가 되지 않고 이 사회의 평범한 시민으로라도 살아갈 수 있게 되지 않겠느냐는 사실을 부모는 자녀에게 강력히 인식시켜야 한다. 이를 인식시키는 유일한 방법은 학부모 스스로 공부하고 연구하는 모습을 자녀들에게 직접 실천 행동으로 보여주는 길밖에 다른 특별한 방법은 없을 것이라 생각된다. 13번째 이야기. 아쉬움을 뒤로하고 유학의 꿈을 접을 수밖에 없었다. 유학 실제 경험 마지막 편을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들 유학에 대한 모든 준비는 완료된 셈이다. 교육인적자원부 장관 승인 국외 유학 인증서를 대한민국 1호로 발급받았고 유학갈 국가 네덜란드의 학교 입학 허가서 그리고 입단할 구단의 입단 동의서 등 기본적으로 필요한 모든 서류를 천신만고 끝에 준비를 완료했으나 입학할 학교의 학교 생활 방식에 대해 문의를 해보니 일요일 저녁에 학교에 들어가면 기숙사 생활을 하는데 금요일 오후에 나올 수 있단다. 그런데 외국 학생일 경우 후견인을 반드시 세워야 하고 입교할 때나 퇴교할 때 반드시 후견인이 동행하여 확인 서명 날인을 한 후 출입을 해야 되는 것이 정해진 규정이라는 것이다. 이 낯선 유럽의 잘 알지도 못하는 그것도 네덜란드, 또 입단할 축구 구단은 벨기에라는 나라에 있고 거리가 아무리 가깝다 할지라도 도시와 도시 사이의 거리가 서울에서 수원 거리는 될 텐데 이것도 현지에 가서 협의하고 양해를 구해서 잘 된다 할지라도 적어도 한 달에 4번은 데리러 가고 데려다 주고 해야 할 텐데 내가 직접 그곳에 가서 살고 있다고 하더라도 보통 일이 아닐 듯 싶은데 후견인을 세운다 하더라도 누가 그렇게 수고를 해주겠는가 말이다. 한마디로 암담하다. 또 이 유럽의 학교 진로 원칙은 학교 성적이 전체 50% 이내에 들지 않으면 학생이 원한다 할지라도 축구를 하도록 허가해 주지 않는다고 한다. 이럴 경우 대부분 기술을 배워서 평범한 시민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진로 지도를 하는 게 일반화되어 있다고 한다. 이런 진로를 결정하는데 학부모는 전혀 관여할 수가 없다고 한다. 단지 진로 지도 담당 선생님과 당사자 학생이 의논해서 하는 것으로 되어 있으나 사실상은 진로 지도 가이드에 따라야 하는 것이 일반적인 경향이다라고 한다. 학부모가 아이의 진로 결정에 관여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아이의 장래를 부모가 전적으로 완전히 책임질 수 없기 때문에 관여할 수 없도록 규정되어 있다고 한다. 다시 말해서 축구는 현실적으로 생각할 수조차 없다는 결론이 나온다. 적어도 6개월 내지 1년은 language school에서 네덜란드어를 공부해야 하고 학교 성적이 전체 50% 내에 들지 못한다면 축구 이야기는 아예 꺼내지도 못한다는 결론이다. 온갖 수많은 노력을 기울였음에도 불구하고 현실은 엄연한 현실임을 직시해야 한다. 그동안 노력을 한 것에 비춰보면 아쉬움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깨끗하게 유학을 단념하기로 유학 서류가 완료된 단 3일 만에 결단을 내리게 된 것이다. 이 유학 준비 과정을 통해서 얻고 깨달은 바가 적지 않으니 매우 다행으로 생각하고 그동안 들인 정성과 노력은 비싼 수업료를 대신했다고 치고 깨끗이 잊어버리기로 한 것이다. 여기서 유소년 축구 유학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나 방향, 방법 등에 대한 정의를 분명히 해두기로 하자. 하나, 결론부터 말하자면 우리나라 유소년이 유럽 지역으로 축구 유학을 하려면 적어도 1년 내지 2년 준비 기간과 과정이 필요하다. 두 번째, 유럽으로 유학은 유럽에 소재한 축구 구단의 스카우트 제의를 받은 경우라야 그 구단의 배려로 정상적인 유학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는 것이 정석일 것이다. 세 번째, 지금까지 매스컴에 널리 알려진 경우의 유학은 거의가 두 번째 경우의 유학 형태라고 보면 틀림이 없을 것이다. 네 번째, 브라질을 포함한 기타 지역 또는 유럽의 별로 이름 없는 축구 구단에 1년 또는 2년 또는 3년 유학하고 왔다는 경우는 엄밀한 의미에서 모두 유학이 아니라 장단기 축구 연수라고 지칭해야 올바른 표현이 될 것이다. 그 이유는 전부 학과 공부, 즉 학교 공부는 포기하고 축구 연수만 하고 돌아왔기 때문에 유학이라고 부르는 표현은 사실과 다르며 단어의 본래 뜻에도 부합하지 않는 아주 틀린 엉터리 표현이란 말이외다.
이러한 엉터리인지 맞는지 아닌지조차도 모르고 있는 학부모가 거의 대부분일 것으로 짐작된다. 그 이유는 전 세계에 우리나라만 특별히 존재하는 학원 축구가 원인으로 작용하여 발상 자체가 다른 나라도 우리와 같거나 거의 비슷하지 않겠느냐고 추측하는 데서 이러한 현상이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추정이 가능하다. 여기서 분명히 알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유럽이 축구 선진국이지만 학교 공부가 없는 축구는 아예 상상조차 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반드시 명심하고 있어야 할 것이다. 이를 풀어서 해석해보면 정상적이고 자력으로는 우리나라 유소년은 유럽으로 유학 자체가 불가능한 환경에 처해 있는 현실이라고 말할 수 있다. 그 이유는 우리나라는 특이하게도 축구는 방과 후 교육활동으로 정해져 있는데 정의와는 반대로 축구선수는 학교에 소속되어 있으면서도 본래의 본업인 학과 공부, 즉 학교 공부는 거의 안하고 있거나 한다고 해도 거의 형식적인 수준에 머물러 있고 방과 후 교육활동이 주가 된 기형적인 교육 현실로 변질되어 있는 판인데 어떻게 외국 특히 유럽에 가서 자기 나라 언어도 제대로 모르고 있는 판에 어떻게 외국어 공부를 할 것이며 거기다가 무슨 수로 학교 성적이 50% 안에 들 수 있겠는가 말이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 수긍을 하지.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일이냐 말이외다. 여기서 축구 멘토인 필자의 경험과 전문가 입장에서 한마디 한다면 현재 소속된 학교에서 다른 과목은 차치하고라도 영어 평균 점수가 70점 이하이면 축구 유학은 꿈도 꾸지 않는 게 옳다라고 단언해두고 싶다.